그래서 어쨌든 대일외고가 수능형이기 때문에 이 모의고사 유형에 대한 익숙함이 좀 많이 길러져야 될 것 같습니다. 모의고사를 한번 시간 내에 한번 풀어보고 어느 정도의 지금 등급대가 형성이 되는지 한번 파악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어 잘한다고 해서 외고에서 높은 등급을 받는 것이 절대 아니거든요. 안녕하세요. KNS에서 대일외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수업 진행하고 있는 윤상헌이라고 합니다. 대일외고를 희망하고 이제 지망하는 학생들을 위한 수업, 예비 대일외고 수업 관련해가지고 간단하게 소개하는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얘기 드릴 사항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그러니까 내신이 어떤 식으로 출제하는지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어떠한 식으로 대비가 필요한지, 어, 저희 KNS에서 어떠한 식으로 학생들을 대상으로 수업이 진행이 되고 어떠한 관리 방안이 있는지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입학 전에 꼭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라고 이제 한번 고민을 해보고 좀 얘기를 드리는 것으로 어, 영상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일외고의 내신, 각 학교마다 이제 특색이 있죠. 근데 이제 대일외고의 내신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수능 유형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능과 동일한 유형의 독해 지문을 통해서 학생들의 이해도를 좀 평가하는 시험인데, 수능 독해를 좀 잘하는 학생이라면 대일외고가 굉장히 적합한 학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물론 영어만 하는 게 아니겠지만 영어와 관련해서는 수능에 대한 조금 익숙함이 많이 길러졌던 학생이라면 충분히 강점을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외고의 이제 공통적인 특징인데 두 개의 과목이 있죠. 공통 영어와 이제 심화 영어 과목으로 영어 시험이 이제 두 번으로 나뉘어서 진행이 되는 점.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조금 인지해야 되는 것들이 뭐가 있냐면, 이제 각 과목의 시험에서 다루는 지문의 양이 적지 않습니다. 이제 두 개의 과목을 합하면 거의 백 개가 넘어가는 수준의 어, 분량을 저희가 이제 다뤄야 되기 때문에 단순히 영어를 잘한다고 해서 고득점을 받는 것보다는 학습력이 굉장히 좀 많이 필요한 음, 공통적인 특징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문제 유형은 사실 저희가 수능 유형에서 다룰 수 있는 조금 어, 필수적인 요소라고 할까요? 대의파악, 뭐 주제문 찾기, 뭐 제목 고르기와 같은 문제 유형이 출제가 되고, 뭐 낱말의 쓰임이 적합하지 않은 거 골라라. 그 다음에 이제 킬러 유형이라고 했던 그 빈칸 순서 삽입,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요약문. 그래서 큰 틀에서 이러한 문제 유형이 출제되, 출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당연히 이제 수능형 어법 문제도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 시험마다 다뤘던 이제 지문의 어떤 특징이 조금은 다 상이하기 때문에 유형은 조금 변동성이 있지만 큰 틀에서는 어, 요 기조를 계속해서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요번 연도에서 진행했던 이 일 학년 학생들의 이제 교재인데, 공통영어에서 다뤘던 교재가 리얼 오리지널 고등학교 이 학년 수준의 어, 기출 문제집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어휘 교재조 성정을 해서 학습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일외고만의 특징이라고 하는 게 칠 교시 모의고사라고 해서 이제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이제 문제를 출제하는 건데, 제작한 문제들은 아니고 이미 기존에 있었던 그런 수능 유형의 모의고사에서 이제 짜집기해서 학교 선생님께서 어 이제 배부를 해주시는 그러한 시험이라고 하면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통영어에서 다루는 이제 학습이라고 하면은 큰 틀에서 이제 부교재가 이제 초점이 맞춰지고 추가적으로 다뤄야 될 것들이 이제 칠 교시 모의고사에서 한 열두 개에서 한 열다섯 개의 지문을 다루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심화 영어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구문독해 교재를 선정해서 이제 학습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해당 교재는 어, 이제 어법 포인트들도 이제 학습이 진행되기 때문에 심화 영어 같은 경우에는 이번 일 학년 학생들 시험에서 어법 문제가 수능형 어법을 제외한 남은 어떤 이제 어법 문제가 출제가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년에 진행하는 대일외고 일 학년 또 마찬가지로 어, 구문독해 같은 그러한 교재를 선정해서 아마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어, 이제 모의고사도 어, 이제 시험 범위에 이제 들어가게 되고요. 그래서 분량이 공통 영어도 그렇고 심화 영어도 그렇고 적지 않습니다. 꼼꼼한 학습이 당연히 이제 필수적이겠죠. 그래서 저희가 어쨌든 대일외고의 내신이라고 하면 큰 틀에서 수능 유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고, 교재도 마찬가지로 어 이제 수준 자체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엄청 고난도의 것들을 다루는 이제 현재 학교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수준이 어렵지는 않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득점을 받기에는 어려움이 분명히 있습니다. 잘하는 학생들이어도. 그래서 이제 어떤 학습이 필요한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이제 내신 수업이라고 하는 게 사실 문제풀이하는 수업이 아닙니다. 저희가 다뤘던 학생들이 학교에서 조금 풀고 선생님에 대한 선생님의 수업을 듣고 다시 한번 들어와서 지문 분석을 다시 한번 좀 정리하는 그러한 수업이 이제 중점적으로 다뤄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교 그 범위 내에 들어가 있는 그 내부 지문, 그러니까 교재에서 나왔던 그 지문들은 철저하게 이제 학습을 통해서 어, 점수를 확보하는 게 이제 우선이 될 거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부 지문에 대한 대비는 기본적인 독해력이 필요한 영역이기 때문에 어떤 대비가 어, 단기간에 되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꾸준히 뭔가 이제 독해를 대비하는 과정에서 얻어야 하는 그러한 능력이기 때문에 어쨌든 내부 지문에서 점수를 확보하는 게 어, 필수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부 지문에 대한 분석이 초점이 맞춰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당연히 문법 구조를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어법 비중이 당연히 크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엄청난 초점을 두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법에 대한 사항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학습시키는 그런 시간은 어, 당연히 들어갈 예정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이러한 학습을 했으니 어, 그거를 정말 이해를 했는지에 대한 평가를 하기 위해서 변형 문제를 제작해서 학생들한테 배부하고 과제로서 풀어오고 그거에 대한 질문을 받는 그러한 틀에서 수업이 진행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저희가 이제 문제 푸는 시간이 아니라고 얘기를 드렸죠. 글을 그냥 한번 읽어보는 시간이고 어떠한 포인트가 있고 어떠한 문장이 뭐 주제문이 되고 어떠한 표현이 왜 쓰였는지 뭐 이러한 것들을 세세하게 따지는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마지막에 이제 요약문까지 한번 작성을 해보고 어떠한 구문 포인트가 있었는지 뭐 이런 것들을 다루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뭐 여러 가지의 것들을 최대한 아이들한테 어 시각적으로 좀 편하게 어 효율적으로 좀 학습할 수 있게끔 이러한 식의 어 형태의 어 학습 자료들을 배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제작하고 있는 변형 문제인데요. 맞출 수 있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 저희가 변형 문제를 그냥 대충 만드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꼼꼼하게 푸는 그러한 것들도 되게 많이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비 대일외고니까 이러한 문제보다는 어쨌든 초점은 어, 독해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어, 어떠한 접근 방식을 계속해서 이제 학습을 시킬 예정입니다. 대일외고가 서술형이 이제 출제가 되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능력을 최대한 좀 끌어올리는 그런 학습을 어, 계속해서 어, 푸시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비 고일 수업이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드리면 토요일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대일외고가 이제 기숙사 학교이다 보니까 어, 시간대 형성은 이렇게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수업 플로우도 간단하게 얘기를 드리면 일 교시 수업이 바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 시간 반가량 어, 수업이 진행되고 이 교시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시간으로 어, 진행이 되고요. 예비 대일외고 학생이니까 아직 학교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후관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뭐 어휘를 통과하지 못했다, 어떠한 어, 이제 시험을 통과하지 못했다 라고 하면 어, 이제 후관리 때 남아서 마무리 학습을 하고 가는 걸로 어, 마무리를 할 예정입니다. 큰 틀에서 다시 한번 좀 정리해서 얘기를 드릴게요. 수능 학습을 할 겁니다. 수능 독해 연습을 굉장히 좀 초점을 맞춰서 고난도의 것들도 많이 다뤄보고 어, 어떠한 이제 접근 방식이 필요한지, 시험을 어떤 식으로 좀 효율적으로 풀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초점 맞춰서 진행이 될 텐데, 일단은 저희가 예비 대일 외고라고 해서 다 같은 수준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마다 차이가 있고 강점이 있고 뭔가 이제 부족한 점이 있을 텐데, 그거를 최대한 이 입학 전에 한번 좀 점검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지금 취약한 점이 어떤 건지 그런 것들을 최대한 조금 저희가 확인을 해보려고 할 건데요. 일 번이 이제 어휘죠. 어휘. 그러니까 대일외고 학생이라면 어, 요 정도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기준치를 저희가 나름대로 정해놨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최대한 좀 확인해보고, 만약에 여기에서의 성취도가 조금 미흡하다면 어, 최대한 입학 전에 어휘에 대한 학습이 내가 지금 부족하구나 그러면은 매일매일 좀 뭔가 반복적으로 학습이 필요한 어떠한 습관화를 좀 만들어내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겠죠. 어휘에 대한 강점을 조금 많이 둘 예정이고요. 두 번째, 이 시험 감각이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대일외고가 수능형이기 때문에 이 모의고사 유형에 대한 익숙함이 좀 많이 길러져야 될 것 같습니다. 모의고사를 한번 시간 내에 한번 풀어보고 어느 정도의 지금 등급대가 형성이 되는지 한번 파악해 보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틀에서는 어휘력과 그 다음에 이제 독해력이 어느 정도까지 올라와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점검해 보고 한번 이제 수업에 들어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꼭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저희가 이제 잘하는 학생들이 예비 대일외고 반에 있을 겁니다. 어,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일 학년 아이들도 굉장히 이제 잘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뭐 일 등을 하는 학생들도 있고 그 학생들의 공통적인 특징을 보니까 영어 잘한다고 해서 수업을 게을리하지 않더라고요. 변형 문제도 사실 그 학생들한테는 쉬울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수준으로 정해져 있다 보니까 어, 굉장히 좀 난이도가 어, 평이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제 학습적으로 동기부여가 확실히 돼 있는 친구다 보니까 주도적으로 분석하고 뭔가 정리하고 알아도 한 번 더 확인하고 하는 그러한 자세들이 굉장히 눈에 띄더라고요. 영어 잘한다고 해서 외고에서 높은 등급을 받는 것이 절대 아니거든요. 성찰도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일외고반 수업 영상을 간단하게 이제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